뭐가 보이시나요? 돌 같은 거 보이죠? 좁쌀만한 게 저게 리, 리톱스입니다. 작년에 파종한 리톱스 여름을 잘 견뎌내고요. 오늘 분갈이를 하려고 이렇게 뽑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진짜 좁쌀보다 조금 커서 돌하고 비슷, 비슷하게 생겼어요. 눈이 아파서 도저히 못 뽑고 이건 올가을에 한번 콩만하게 더 키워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던 이 리톱스는 오늘 뽑아가지고 분갈이 할 예정입니다. 여기는 제법 크죠? 근데 능록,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응? 너는 뽑아서 저 다른 데로 가야 되겠다. 보이시나요? 이게 <laughs> 완전 돌색이에요. 리톱스는 뿌리가 리톱스 크기에 비해서 상당히 길게 내려가거든요. 직근으로. 그래서 낮은 화분에 심으면 안 되고요. 그래도 최소한 한 십 센티미터 이상 십오 센티미터 정도는 되어야 됩니다. 위에보다 밑에 뿌리가 발달이 더 이게 잘 되는 리톱스예요. 이 길죠, 좀 더. 뭐가 <laughs> 여기도 있네. 뿌리가 엄청 깁니다. 보세요. 아, 찾기 어렵습니다. 아, 여기 하나 있다. 이건 리, 리톱스 아닙니다. <laughs> 난석입니다. 이 스티로폼 박스에 씨앗이 바글바글바글 올라왔거든요. 근데 여름에 많이 죽은 거예요. 그나마 강한 것들만 이렇게 살아남았네요. 지나치면 이 작은 것들은 몰라요.
리톱스는 이렇게 상토하고 거름이 조금 섞여야 잘 자라더라고요. 완전히 모래땅이나 이런 데는 살기는 사는데 잘 크질 않아요. 여름에 관리만 잘 된다면은 조금 상토와 안에 거름을 조금 넣으면은 좋더라고요. 아따, 그놈은 작은데 살아남았네. 눈 저리 가고요. 자, 마지막 다섯 개 남았네요. 요것도 맞을까? 아니네. 하나, 둘, 셋. 아, 여섯 개네. 여기 한 개 더 있어요. 작은 거. 리, 리톱스도 멀리서 보면 비슷한 것 같지만 색깔과 무늬 그런 게 다 틀려요. 그래서 리톱스 이름이 엄청나게 많은데요. 다 외우질 못해요. 그냥 저는 리톱스라 그래요. 자, 이제 여기 거는 다 파냈고요. 여기 작은 것들은 오늘 눈이 아파서 못 파내겠어요. 일 년 동안 더 키우겠습니다. 자, 이제 분갈이를 해야 되는데요. 자, 요거로 심겠습니다. 화분이 제, 제법 깊죠? 한 십오 센티미터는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리톱스 충분히 뿌리를 내리는데요. 지금 먼저 네 개를 지금 아, 금방 심었거든요. 이거는 다른 데서 자란 리톱, 그, 아니, 리톱스가 아니고 자제옥인데요. 이게 파란색이 나면 일 년 내내 파란색이 돌면 제옥이라고 그러고요. 여기 보라색 자색, 자색이 나면 자제옥이라고 합니다. 지금 네 개 심어놨고요. 옆, 옆으로 삥 둘러가면서 오늘 뽑은 리톱스 심어 보겠습니다. 리톱스는 그리스어로 돌하고 얼굴이 합성어가 되어 가지고 리톱스라고 하는데요. 얘네들이 변장술이 얼마나 좋으면 아프리카 원주민들이요, 길, 길에 걸어 다니면서 리톱스를 밟고 다닌대요. 그만큼 돌하고 비슷하다는 그런 말이겠죠.
그리고 리톱스는 아파트 베란다에서 참 키우기 좋더라고요. 왜냐하면 햇빛도 은은하게 들어오고요. 리톱스도 햇빛 강한데 내놓으면, 갑자기 내놓으면 노랗게 익거든요. 그 다음에 너무 햇빛이 없어도 길쭉하게 웃자라고요. 그런데 아파트 베란다에는 어느 정도 빛이 한번 걸러서 들어오니까 리톱스한테는 딱 좋은 것 같은데요. 어, 게으른 사람은 리톱스 한번 키워보세요. 일 년에 물을 한 서너 번만 주면 딱 됩니다. 여름에는 휴면기라 잠을 자고요. 겨울에 한번, 봄에 한번, 여-, 아, 가을에 한번 이 정도 주면은 죽진 않아요. 상황 봐가면서 봄, 여름 빼고 봄, 가을, 겨울에 잎이 너무 쪼글쪼글해지면요, 그때 진짜 소주 짜누라 한 컵 정도만 살짝 주면 되거든요. 자, 이제 거의 다 심어져 가는데요. 리톱스 심기는 정말 인내심을 요하는 작업입니다. 리톱스 심을 때 흙은 저 같은 경우에는 맨 밑에 굵은 마사 깔고요. 그 다음에 상토 한 십오 퍼센트 더 넣고요. 그 다음에 거름도 한 오 퍼센트 조금 넣습니다. 그리고 가는 마사, 중마사 이렇게 막 혼합해 가지고 맨 위에는 가는 마사를 올려놓고 그 위에 리톱스를 살짝 꽂아 두거든요. 그리고 다 심고 난 뒤에는 바로 물을 주면 절대 안 돼요. 한 일주일 정도 그늘에 안정을 시킨 후에 일주일 뒤에 스프레이로 살짝 살짝 뿌려주면요, 뿌리에 살짝 내려가면 이 뿌리가 나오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 리톱스가 지금 아주 작았어요. 뿌리 채로 지금 심었거든요. 리톱스가 엄지손가락만하게 굵어지면요, 뿌리를 다 자르고 깨끗한 상태에서 말린 상태에서 심으면 뿌리가 더 빨리 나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리톱스 씨앗 파종 한번 해보세요. 팔월 십오일경에 파종하면은 발아가 아주 잘 된답니다. 오늘도 용월아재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